예수님 얼굴 주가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 좋은 일이 있으리라, 함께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 좋은 일이 있으리라, 함께 있으리라.
가보자 그래.
아멘. 네, 그거 뭐 뭐야?
하나 하나 하나만 더 고르죠.
실로암 몇 번?
구백삼십 번.
구백삼십.
네. 시작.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모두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주 영생 내게 주신 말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으시고 헌금기도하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한 가지 광고 드린 거 오늘 이렇게 그 저 원근각지 먼 거리 단거리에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멘. 아멘.
우리 소속 임원 강사분들이니까 어, 복음주의 부흥사들이십니다. 그래서
아멘.
아멘.
항상 이 국회성전에 소속되신 부흥사, 하나님이 세우신 부흥사라는 그 의식과 사명을 항상 잊지 마시길 바라고,
아멘.
아멘.
누가 설교나 누가 비평하고 평가하고 비판을 해도 귀, 귀가 두 개니까 일로 듣고 일로 흘러버리면 돼요.
아멘.
부흥 강사는 누가 무슨 소리 해도 너는 지져라, 열차는 달린다.
아멘. 아멘. 아멘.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사명만 바라보고 영혼을 일깨우는 일에 그냥 무조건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전에부터 서울의 국회성전 할 때부터 광고를 여러 번 많이 드렸고 기, 기도하고 계획을 세워놓은 게 있어요. 어, 오늘 여기서 처음 말씀드리지만 우리 국회성전이 세워놓은 계획이 있거든. 하나님 주신 계획이에요. 비전인데, 팔라우 나라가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직항으로 날아가, 날아가면은 저 남태평양에 섬 나라가 있어요. 팔라우라는 나라. 거기는 일 년 내내 따뜻해요. 겨울이 없어요. 거기는 구십 퍼센트가 다 기독교예요.
아멘.
예, 그리고 한국 기독교 연합회에서 여러 단체들이 가서 기도해오고 부흥회도 하고 오고 그래요. 근데 거기 팔라우 나라에 에, 이제 우리가 이제 국회성전 사람들 임원들 언제 한번 이제 하나님 자금 다 채워주시면은 함께 이제 팔라우를 가야 돼요.
아멘.
아멘.
팔라우 섬나라인데 남태평양에 아주 잔잔하고
아멘, 아멘.
아멘.
따뜻하고 거기는 뭐 해변이 사, 사면이 다 해변이고 바다가 어마어마하게 맑고 깨끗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휴양지예요, 거기가. 그 팔라우에 기독교회를 하나 세워야 돼요.
아멘.
하와이에 기독교 이승만 대통령이 기독교회를 하나 세워놨어요. 음, 이제 나중에 이제 거기도 가봐야 돼. 나는 이승만 박사는 하와이에 에, 기독교회를 세워서 거기 잘 모이고 운영되고 있다. 그러니까 최명철 목사 너는 팔라우에 기독교회를 세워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기독교회를 거기서 나중에 이제 때가 되면 세워지겠죠. 이제.
아멘.
아멘.
음, 난 걱정 안 해. 때가 되면 알아서 하나님 다 인도하시니까.
아멘. 아멘.
그리고 팔라우 국회성전 사람들 팔라우에 가서 며칠 가서 놀다 오라.
아멘.
거기 가서 이제 국회성전, 대한민국 국회성전 국가기도회를 거기 가서 며칠 동안 하고 하루 한 번씩 예배드리고 바닷가 가서 놀고 이따만한 게 같은 거 그 잡아서 먹고, 그, 그, 그러고 놀다 오면 돼요. 놀다 오면 그 휴양지니까 검색해봐요. 핸드폰이고 인터넷으로 컴퓨터로 검색 한번 해봐요. 팔라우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음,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아주 저 관광지고 깨끗하고 맑고 사람도 순수하고 아주 참 경치 좋은 에, 에, 신이 감탄한 관광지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어마어마하게 아름다운 경치 있는 좋은 나라예요, 거기가. 음, 앞으로 거기를 갔다 와야 되니까 어, 기도를 기도부터 하는 거죠, 뭐.
아멘. 아멘.
그래서 그거 가서 어, 저 휴양도 하고 어, 그 국가 기도회도 거기 가서 하고 그렇게 오도록 어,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어요.
아멘.
그래서 저, 저 서울에 있을 때부터 어, 그 돈들 저 모아지는 대로 어, 갔다 오기로 이제 광고가 매일 나갔는데 국회 성전에 그게 하나님 주신 비전이요 계획입니다. 위에서 계속해서 기도 제목 놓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 이제 헌금 기도하고 축도로 오늘 순서를 마치도록 할게요.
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도 드렸습니다.
아멘.
또 우리의 정성도 드렸습니다. 또 물질도 드립니다.
아멘.
열 마음도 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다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놀라운 이 오병이어의 기적과 역사가 더욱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학교와 한민족과 청소년 범죄예방학교와 국회성전 하늘나라 선교방송 이곳에 출입하는 모든 발걸음마다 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삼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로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고 넘치도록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학교의 운영에 모든 장애가 되는 모든 부분적인 문제들을 주님이 깨끗하게 다 해결해 주셔서 기쁘고 편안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마음껏 주 영광 위해서 선도하는 일 위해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충만 역사하심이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종들과 모든 우리 국가 민족과 모든 계획과 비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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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열심히 하면서 이제 팔라우 갑시다.
네, 팔라워 갑시다.
아멘. 팔라우 갑시다.
팔라워 뭐예요?
팔라우 갑시다.
팔라워?
팔라우가 참 좋네.
팔라워?
어?